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고수입니다. 자, 저번에 한번 원투대 추천드렸다가 뭐 품절 가격 오른다. 지금 보니까 뭐 한 군데서만 판매가 하고 있고 가격이 뭐 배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제가 뭐 이거 최저가라든지 뭐 거의 최저가 뭐 가성비 상품도 추천드리는데 물량이 저도 얼마나 있는지 품절 임박돼 있어서 옆에 숫자가 나와 있으면 알 수가 있는데 그런 게 없으면 저도 알 수가 없어요. 이게 뭐 판매자분이 또 뭐 저하고 이렇게 협약이 안 돼 있는 상태면은 뭐 가격을 오른 데서 뭐 판매자분 뭐 욕을 하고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예, 뭐 판매자 권한이 있기 때문에 일단 저렴할 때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뭐 필요하신 분들, 원투대 뭐 따로 설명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. 단돈 만원대, 단돈 만원대 없습니다. 자, 원투대 구매하시려고 이렇게 많이 뒤적뒤적거리고 또 주변에 원투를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뭐 추천도 많이 받고 하신다. 뭐 추천을 해주시는 분들 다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, 뭐 저 같은 경우도 원투 낚시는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. 뭐 옛날에 바다 낚시 하면서부터도 원투 낚시를 많이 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께 뭐 용성, 뭐 텔레파트너 처음부터 입문용으로 이제 뭐 가성비가 좋은 걸로 이제 추천을 드렸고 가격도 또 만원대로 이렇게 360대가 나와 있었고, 얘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운 거는 390 길이가 좀 깁니다. 390 왜 아쉽냐? 좀 민물용으로 쓰기에는 좀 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민물에서 좀 짧은 걸 원하시는 분들, 사실 뭐 민물에서 390대 뭐 장어낚시나 뭐 잉어낚시, 메기낚시 뭐 다 사용하셔도 상관없는데 형님분들, 특히 좀 제가 걱정되는 건 좀 연세 많은 형님분들은 좀 390대를 좀 부담스러워 하실 수가 있어요. 보통 보면 좀 330이나 360대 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바다 쪽으로 간다 하시면은 뭐 390 기준으로 단돈 만원대. 그리고 뭐 옵션 가가지고 이제 뭐 420 올라가도 뭐 2, 3천 원 옵션 붙어서 이제 뭐 더 길어져도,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요. 다른 이제 브랜드, 일단 브랜드 들어가면은 요거 한 단계 더 이제 360에서 뭐 390 가고 이런데 막 만원, 2만원씩 올라가죠. 얘가 뭐 2, 3천 원밖에 안 올라갑니다. 따로 설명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. 얘는 제가 뭐 따로 검색 막 해가지고 찾은 게 아니고 지인분이 얘 들고 이제 강화도에서 망둥어 낚시하고 계십니다. 망둥어 낚시. 얘로 망둥어 낚시하기에는 상당히 아까운 원투대인데, 뭐 한 번에 바늘 3개, 4개씩 달아가지고 뭐 강화도 쪽 망둥이는 상당히 뭐 명태만 하답니다. 요 시즌부터는 이제 뭐 그래가지고 뭐 조그만 민물 원투대를 써봤더니만 물살도 너무 세고 추를 버텨내기도 힘들어가지고 얘를 구매를 했는데, 뭐 물살도 뭐 35추, 45추 써도 까딱 없고, 원투 뭐 본인이 원하시면은 초원투도 가능하고, 물빨 엄청 센 곳에서 특히나 이제 뭐 바다 낚시 같은 경우 조류빨 센 곳 많죠. 특히 서해안 쪽 같은 경우 뭐 남해안도 마찬가지입니다. 물빨 센 곳 같은데 추 무거운 거 달아서 뭐 초원투 하셔도 상관없고요. 얘로 이제 뭐 망둥어 낚시 하다가 여기 서해안 쪽에 가끔 숭어 낚시, 숭어 낚시도 뭐 하고 하신다는데 숭어가 그냥 제트스키를 타고 온답니다. 한 번도 부러진 적도 없고 단돈 만원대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뭐 이렇게 뭐 보니까 제가 얘를 들고 휘둘러 가지고 제가 바로 여기 나가 가지고 제가 테스트 할 수 있는 곳에서 뭐 메기 5자는 안 해왔는데 그냥 일단 그냥 만원대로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일단 만원대에서 볼 수 없는 일단 뭐 만원대에서 볼 수 없는 이 이제 마지막 이제 손잡이나 아니면 손잡이 위에 이제 마지막 가이드가 이제 접히는 이거, 이 옵션이 하나만 들어가더라도 가격대가 이제 보통 한 3만원대 바로 넘어와 버립니다. 3만원대 바로 넘어와 버리고요. 만원대 눈 씻고 찾아보더라도 지금 또 없어요. 들어오셔가지고 얘는 그냥 설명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상품평도 있으니까 리뷰가 엄청나게 많아요. 리뷰 많이 있으니까 뭐 상품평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뭐 따로 설명드린 거 형님분들, 뭐 동생분들 다 혈압 올라가시고, 제가 여기 뭐 상품평도 많이 있죠. 최근에 뭐 10월 2000, 좀 더 최근 겁니다. 뭐 10월 13일, 12일, 뭐 16일, 뭐 구입한 지 다 1, 2일 뭐 얼마 안 된 거니까 여기 보시면은 390대, 390대 단돈 만원대, 뭐 450 넘어가더라도 옵션이 3,000원 밖에 안 붙습니다. 3,000원. 3,000원 밖에 안 붙어가지고 450을 가더라도 뭐 2만원 초반대입니다. 2만원 초반대. 가성비 낚싯대가 아니라 성능 좋은 원투대 한 요 정도 되는 거면은 제가 볼 때 최소한 이제 한 5만원 전후의 선에서 형성이 돼 있고요. 뭐 브랜드 하나 붙어가지고 제대로 간다 그러면은 뭐 8, 9만원 이렇게 쭉쭉 올라간데 단돈 만원대에서 뭐 부담 없이 즐기기에는 정말 좋은 원투대인 것 같아요. 자, 얘는 뭐 찾기가 간단합니다. 제가 일단 여기 얘를 갖다 이렇게 찾으려고 가장 단축시킨 단어가 999 Fishing, 옐로우가 아니고 옐로우입니다. 옐로우. 제가 지금 또 빨리 친다고 또 오타냈는데, Yellow 999 Fishing yellow 390, 999 Fishing yellow 390이라고만 치시면 돼요. 999 Fishing yellow 390, 999 Fishing yellow 390, 999 Fishing yellow 390 치시면은 여기 지금 보시면은 뭐 2만원대 뭐 이렇게 3만원까지도 나와 있는데, 뭐 최저가 이렇게 보시면 19,800, 19,900 최저가 잡혀 있어요. 999 피싱에서. 뭐 이렇게 또 뭐 37,000원, 똑같은 뭐 올라가 있는데, 뭐 그런 거 볼 필요 없이 그냥 뭐 만원대 들어가셔, 구매자분도 제일 많죠. 리뷰도 제일 많고, 들어가셔가지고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이제 뭐 또 겨울 오고 추워지면은 낚시 안 한다 하시는 형님분들, 뭐 동생분들도 계시죠. 그리고 좀 남은 시즌이 또 요 한두 달이지만은 바다나 민물이나 최적의 시기입니다. 사실 낚시하기에는 또 가장 좋은 날씨고 고기도 상당히 잘 잡히는 가을 이 시즌에 또 갑자기 뭐 하나 원투대 하나 좀 좋은 걸로 사자니 부담이 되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최적인 것 같아요. 999 Fishing 옐로우 치시고 나오는 거에서 저 최저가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물때 좋습니다. 지금 이제 바다 물때, 바다 물때도 좋고 낚시하기도 정말 좋습니다. 이 보온, 제가 이렇게 뭐 추천해드린 의류 아니더라도 밤을 생각하신다면 꼭 보온 의류 같은 거 한두 개씩 꼭 챙기시고요. 낮에는 덥습니다. 아직 감기가 잘 걸려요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주말 이제 코앞입니다. 안전한 하루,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